이르는데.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아, 지금 밥을 좀 먹었어요. 찌개 끓여서.
이러한 발언에 일부 의원들은 윤 전 면한 것은 본인의 책임이라며 강하게 반박했고 현장으로 전해졌습니다.
와,
방미 의원단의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SNS에 그들은 통상과 안보 문제뿐 아니라 지금 한국의 정치 상황도 주시하고 있었다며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과정의 공정성을 언급한 것은 여당과 정부를 향한 예사롭지 않은 메시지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청산가리로 그냥 마취제로 그냥 쓰러뜨리는 거예요. 아, 머리통이 젖을 정도로. 와, 뭘 어떡하라는 건지 국민들한테 왜 이러는 거죠 지금?
트럼프 최측근의 경고, 윤 대통령 지켜보겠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플라이츠 부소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대우나 인권 침해가 발생할 경우 좌시하지 않겠다고 한국 여야 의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비처럼 때려 보여 사린가스.
이 자리는 한미통상 협상 등 외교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한국 여야 국회의원 13명이 참석했습니다.
아,
플라이츠는 정권이 바뀌었다는 이유로 전직 대통령을 불공정하게 대하면 한미 관계에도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가 생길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와, 숨조차 못 쉬어.
이러한 발언에 일부 의원들은 윤 전 대통령이 법적 문제에 직면한 것은 본인의 책임이라 결과가 생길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그냥 사람을 화학무기로 그냥 녹초로 만드는 거예요.
이러한 발언에 일부 의원들은 윤 전 대통령이 법적 문제에 직면한 것은 본인의 책임이라며 강하게 반박했고 현장 분위기가 밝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원액으로 그냥. 청산가리, 사린가스 그냥 마취제, 수은
방미 의원단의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SNS에 그들은 통상과 안보 문제뿐 아니라 지금 한국의 정치 상황도 주시하고 있었다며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과정의 공정성을 언급한 것은 여당과 정부를 향한 예사롭지 않은 메시지였다고 평가했습니다.
꼼짝을 못하게. 밥 먹고 잠깐 숨도 못 쉬고 못 돌리게 만드는 거예요. 흡연 욕구제만 쏘고 쓰러뜨려 놓고 주저앉혀 놓고.
트럼프 최측근의 경고, 윤 대통령 지켜보겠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알려진 플라이츠 부소장이 윤석열 전 대통령에 대한 부당한 대우나 인권 침해가 발생할 경우 좌시하지 않겠다고 한국 여야 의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그리고 정신건강복지센터 의료인들은 앉아가지고 뭘 똑바로 안 한다 한다 이러면서 화학무기 테러를 가하겠죠. 화학무기 도포를 해가지고 아무것도 못하게 사람을 그냥 송장으로 만들어 놓고.
이 자리는 한미통상협상 등 외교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한국 여야 국회의원 13명이 참석했습니다. 플라이츠는 정권이 바뀌었다는 이유로 전직 대통령을 불공정하게 대하면 한미 관계에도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가 생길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도대체 사람한테 왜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의료인들이.
이러한 발언에 일부 의원들은 윤 전 대통령이 법 의원은 자신의 SNS에 그들은 통상과 안보 문제뿐 아니라 지금 한국의 정치 상황도 주시하고 있었다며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과정의 공정성을 언급한 것은 여당과 정부를 향한 예사롭지 않은 메시지였다고 평가했습니다.
잠도 못 자게 고문하고 글도 못 쓰게 고문하고 밥 먹고 잠깐 쉬지도 못하게 고문하고 뭐 하는 짓인지 모르겠어요, 이 사람들은.
트럼프 최측근의 경고, 윤 대통령 지켜보겠다. 트럼프 대통령의 최측근으로 한국 여야 의원들에게 경고했습니다.
밥 먹을 때도 내내 화학무기 쏘는 거예요. 줄줄줄줄 그냥 땀인 것처럼.
이 자리는 한미통상협상 등 외교 현안을 논의하기 위해 마련된 자리로 한국 여야 국회의원 13명이 참석했습니다.
사린가스. 밥 먹고 나서도 정신이 하나도 없어요. 그냥 축 처지고.
플라이츠는 정권이 바뀌었다는 이유로 전직 대통령을 불공정하게 대하면 한미 관계에도 바람직하지 않은 결과가 생길 수 있다고 덧붙였습니다.
청산가리 사린가스에 도포가 돼가지고. 뭘 아무것도 할 수가 없는 거예요. 몸이 그냥 축 처져가지고 화학무기에.
이러한 발언에 일부 의원들은 윤 전 대통령이 법적 문제에 직면한 것은 본인의 책임이라며 강하게 반박했고 현장 분위기가 밝지 않았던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그래 놓고 뭘 한다 안 한다 하면서, 예?
방미 의원단의 나경원 의원은 자신의 SNS에 그들은 통상과 안보 문제뿐 아니라 지금 한국의 정치 상황도 주시하고 있었다며 전직 대통령에 대한 수사 과정의 공정성을 언급한 것은
고문하면서 화학무기 때려 붓는 거예요. 또. 왜들 이러는지 모르겠어요, 사람한테.